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아, 저는 기업체와 공무원을 대상으로 영어 협상을 강의하는 교수인, 교수이기도 한데, 제가 사는, 저, 저에 관한 것은 모든 게 공개가 되어 있는데, 제가 사실은 서울시 강서구 화곡본동에 삽니다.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제가 강남에 출근을 했다가 연락을 받고 저희 지역구에 이번에 유월 일일 날 지방선거에 저희 지역을 대표해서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국민의힘 후보이신 경기문 후보님께서 서울시 의원 후보로 이렇게 오늘 개소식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아, 이렇게 가-, 아, 축하드립니다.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네, 조남민 지지자분들 박수 부탁합니다. 네, 네, 이, 이 영상은 제, 저희 채널인 아이엔비티비 국제협상 방송을 통해서 공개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경기문 후보님께서 우리 어떻게 해서 이번 이 지역구에 서울시 후보로 출마를 하시게 됐는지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서구 제육 선거구 후보 경기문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서울시 의원으로 출마한 계기는 강서구를 강서답게 만들자고, 만들려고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를 들자면 저희가 구의원을 했는데 구의원들은 도시계획에 관한 조례, 건축에 관한 조례가 없습니다.
네네.
서울시 조례가 최하위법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도시계획, 도시계획이든 건축법이든 제대로 된 조례를 만들어서 강서다운 강서를 만들려고 서울시 의원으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강서구에서 여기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지금 삼십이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 저는 성북구에서 살다가 이천이 년도에 강서구에 와서 꽤 오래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도 역시 강서구민으로서 또 이번에 우리 경기문 후보님 그 화곡본동 거기 해당 지역 맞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 왜 그 경기문 후보님께서 서울시 의원이 당선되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세 가지로 말씀드린다면, 첫째.
첫째, 오세훈 시장과 잃어버린 십 년을 한번 찾고, 찾고 싶습니다.
아, 예, 예.
실제로 아까 이 도시계획이라든지 이 주택정책이 저희 서울시가 어떻게 보면 후퇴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거를 되돌려놓고 싶은 이유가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가 저희 강서구청, 예를 들면 거의 민주당 정권이 구청장서부터 시의원, 구의원이, 구의원들이 어떻게 집권을 했기 때문에 진짜 우리 목소리를 제대로 못 내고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 국민의힘 후보로 그동안 우리 국민의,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우리 당직자 내지는 우리 강서 국민들한테 그 대변을 하고 싶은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셋째는?
셋째는 진짜 명품 강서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마곡지구라는 지역을 박원순 시장이 개발을 했는데 진짜 졸작입니다.
네.
졸작 망했습니다, 강서구가. 그 풍선효과가 우리 화곡동, 등촌동 쪽으로 올 줄 알았는데 그게 전혀 오고 있지 않거든요.
네네.
실제로 이런 부분에서는 복지 얘기를 먼저 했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지역 주민들의 어떤 근간, 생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제대로 짚어, 짚어보는 후보가 의원이 되도록 하려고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에, 의견을 가지고 계신데 이 경기문 후보님께서 이런 뜻을 펼치려면 이 지역구에 계신 분들이 압도적으로 경기문 후보님께 투표해서 당선을 시켜줘야 뜻을 펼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이 강서구는 서울시 이십오 개 구 중에서도 과거에 옛날에, 옛날에 거의 유일하게 농사를 짓고 또 세계적인, 에, 공항이 인천으로 갔지만, 에, 공항이 있는 강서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도 이제 그 분야가 국제화 쪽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앞으로 강서구의 국제화 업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 경기문 후보님께서, 어, 그, 그동안 그 세상을 살아오면서, 에, 그 세상을 살아오면서 가지고 있는 인생 철학이랄까 그 두 가지만 말씀해 주신다면, 첫째는
첫째는 주는 겁니다.
네, 기브.
내가 있는 거 줘야 남들이 저한테 줄 수 있습니다.
네.
Give and take라고 하죠. 일단 주는 거예요.
제가 협상을 강의하는 교수이기 때문에 협상을 할 때 먼저 얻으려고 하지 말고 옛날에 에스비에스 티비에 나와서 그렇게 강의를 했어요. 기브 먼저 줘야 얻는 게 있지 먼저 뺏으려고 그러면 드뭅니다. 그 말씀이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아, 두 번째 딱 하나 더 말씀해 주신다면?
갑자기 질문하셔가지고 생각을
네, 저는 모든 그 방송을 절대로 각본 없이 진행을 합니다. 네, 절대로 각본을 짜지 않고 합니다.
저만의 가치관은 정치입니다.
정치입니까? 예.
바를 정자를 쓰잖아요.
네네.
이, 저는 이렇게, 저희 정치학도로서 저희 정치 철학관은 야당이 있어야 여당이 있고 여당이 있어야 야당이 있고 일단 균형이라는 균형 발전에서 있어야 할 것이 꼭 저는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예. 네.
제가 방송에 저는 저 방송을 영어로도 하는데 영어 방송도 한 번도 스크립트 없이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보셨죠?
네.
네네. 그래서 아, 제가 어떤 에, 국회의원분한테 우리 영어로 인터뷰하자 그랬더니 아, 나 못하겠다고 그래서 그럼 내가 통역을 해주겠다 그랬어요. 앞으로 우리 경기문 후보님께서 서울시 후보가 되신다면 이 뜻을 펼치기 위해서 국제적인 그 서울시 후보가 되기 위해서 제가 이 방송을 영어로 해서 전 세계에 알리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박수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러면 아, 이, 이, 이 강서구가 에, 서울시 이십오 개 구 중에 one of them이 아니라 one of twenty-five 어, district area of the Seoul이잖아요. 영어로 얘기해서 이십오 개 구의 중에 하나인데 강서구의 미래 비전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강서의 미래의 비전은 서남권의 가장 큰 있잖아요. 우뚝 솟은 하나의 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직까지 저희는 공항을 가지고 있고 마곡을 가지고 있어서 강서구는 이 서남권을, 서남권에서 있잖아요.
공항이 있죠. 네.
구 중에서 주도가 되는 그런 강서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강서구의 요새 고무적인 것은 어쨌든 지금 인구도 많지만 그 가양역 주변에 지식산업센터가 이미 입주했고 지금 아, 그 저쪽에 그 향교역인가 거기에 지식센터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앞으로 에, 가, 강서구가 이 굉장히 발전하는 도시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무튼 에, 우리 경기문 후보님을 많이 지지해 주시고 꼭 당선돼서 큰 뜻을 펼치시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에, 그 국민 그 투표권을 가지신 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강서구가 대통령 선거 때 이 점 이 퍼센트를 진 지역입니다.
아, 그랬습니까?
저희 지역도 실제로 그 민주당 타당 후보한테 진 지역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굉장히 <clears throat> 긴장을 하고 있고요.
네.
어저께 제가 우리 지역 모임에 가서 선배님들한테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매일 열 시에 매일 열, 열 통의 문자 좀 돌려주십시오.
네네.
그래야 제가 생각한 것, 제 마인드 이런 부분이 의원이 돼서 뜻을 펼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면서 우리 경기문 후보님께서 아주 스크립트 없이 이렇게 답을 하시는 거 보니까 대단히 훌륭하신 분이라고 저는 인정을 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좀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질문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꽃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